시대는 천구백삼십칠 년, 장소는 로스앤젤레스입니다. 이야기는 결혼 문제 전문 사립 탐정인 제이 제이 기스를 소개합니다. 그의 사무실은 단순하고 태도는 날카롭지만 그의 삶은 복잡해지기 시작합니다. 자신을 에벨린 머르레이라고 소개하는 한 여인이 기츠를 고용하여 남편인 Department of Water and Power 디더블유피 위 수석 엔지니어 홀리스 머르레이를 추적하게 합니다. 그녀는 홀리스가 불륜을 저지르고 있다고 의심합니다. 기츠는 홀리스를 미행하며 그가 한 젊은 여성과 만나는 사진을 문서화합니다. 그는 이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사진들을 찍었고 이는 곧 신문에 공개되어 홀리스에게 굴욕을 안겨줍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진짜 에벨린 머르레이가 기츠의 사무실에 나타나 소송을 걸겠다고 위협합니다. 그를 고용한 여인은 사칭자였습니다. 자신이 함정에 빠졌음을 깨달은 기츠는 자신의 전문적인 명성이 걸려있기에 더 깊이 파고듭니다. 홀리스 머르레이는 염수 저수지에서 익사한 채 발견됩니다. 경찰은 이를 자살이나 우발적 익사로 판정하지만 기츠는 살인을 의심합니다. 그는 단순한 불륜 배우자 사건을 넘어선 거대한 사건에 휘말리게 됩니다. 그는 진짜 에벨린을 만납니다. 그녀는 아름답고 경계심이 많으며 부유한 여성입니다. 그녀는 노아 크로스의 딸로 홀리스와 함께 디더블유피를 공동 설립한 강력하고 무자비하며 영향력 있는 거물입니다. 기츠는 건조한 노스웨스트 밸리에서 수상한 토지 매입 패턴을 발견합니다. 디더블유피 직원들은 매일 밤 신선한 물을 버리도록 돈을 받고 있으며 이는 도시의 가뭄 위기를 초래합니다. 이 위기는 계곡 토지의 가치를 폭락시키고 이는 노아 크로스의 동료들이 비밀리에 매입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계획은 나중에 거대한 새 저수지를 건설하여 이제 값싸진 토지를 갑자기 믿을 수 없을 정도로 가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기츠가 조사하는 동안 그는 칼을 든 위협적인 남자에게 폭행을 당하고 그 남자는 기츠의 코를 베어 그의 트레이드마크인 붕대 감은 모습을 만듭니다. 그는 이 남자가 노아 크로스를 위해 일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에벨린과 기츠는 불편한 동맹을 맺고 서서히 로맨틱한 관계로 발전합니다. 그들은 사진 속의 젊은 여성인 카테린 크로스를 찾아냅니다. 기츠는 처음에 카테린이 에벨린의 여동생이자 홀리스의 연인이라고 의심합니다. 그러나 충격적인 대면에서 에벨린은 충격적인 진실을 고백합니다. 카테린은 그녀의 여동생이 아니라 딸입니다. 더욱이 노아 크로스는 카테린이 할아버지일 뿐만 아니라 수년 전 에벨린을 성적으로 학대한 아버지이기도 합니다. 홀리스 머르레이는 이 진실을 알고 있었고 카테린을 보호하고 노아 크로스의 부패를 폭로하려 했기 때문에 살해당한 것입니다.
기츠는 살인과 물부패 배후의 조종자가 노아 크로스임을 깨닫습니다. 그는 방대하고 상호 연결된 음모를 인식합니다. 물위기와 토지 거래는 크로스의 악행의 표면에 불과합니다. 에벨린은 노아로부터 그녀를 보호하기 위해 카테린과 함께 로스앤젤레스를 탈출하려고 시도합니다. 그녀는 차이나타운의 안전가옥을 통해 그들을 멕시코로 데려가려 합니다. 하지만 노아 크로스는 기츠가 자신을 에벨린에게 이끌 것이라는 것을 알고 그를 추적합니다. 최종 대결은 차이나타운의 어둡고 붐비며 미로 같은 거리에서 벌어집니다. 기츠의 전 동료가 이끄는 경찰이 노아 크로스의 조작으로 이미 그곳에 출동해 있습니다. 노아 크로스가 도착하여 카테린을 요구합니다. 에벨린은 필사적으로 탈출하려 차를 몰지만 경찰이 총을 발사합니다. 에벨린 머르레이는 총에 맞아 사망합니다. 노아 크로스는 즉시 카테린을 데려가며 그녀의 아버지이자 할아버지로서 자신의 권리를 주장합니다. 경찰이 속수무책이거나 그토록 강력한 사람에게 개입하기를 꺼리는 가운데 그는 걸어나갑니다. 기츠는 완전히 패배하여 그 공포가 펼쳐지는 것을 지켜봅니다. 압도당한 그의 파트너는 기츠를 비극의 현장에서 끌어냅니다. 파트너는 잊어버려, 제이크, 여기는 차이나타운이야 라고 말합니다. 이 영화는 강력한 자들이 건드릴 수 없고 정의가 신화인 총체적인 도덕적 패배와 시스템적 부패의 메시지로 끝을 맺습니다. 는 네오-누아르 걸작에 소름 끼치고 잊을 수 없는 결말입니다. 더 많은 심층 영화 요약을 위해 KoreanRepo를 좋아요하고 구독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